야, 너네 나 빼고 벌써 시작하면 어떡해. 안녕하세요, 옥희예요. 네, 올해는 끝났어요, 여러분. 그래도 카운트다운은 빠질 수 없죠? 바로 가볼게요. 와, 진짜 축제하는 것 같네. 여울이한테 먼저 말 걸어볼게요. Hi, 여울. 당연히 내가 와야지. 특별한 선물은 뭘까요? 아, 형광봉? 그래, 분위기 띄워볼게. Hi, 너굴사장. 오늘 차려입은 게 굉장히 근사한데요? 와, 너굴사장 이런 날에도 장사하고 있는 거야? 대단하다, 정말. 주민들 다들 모자 하나씩은 쓰고 있네요. 저도 드레스 코드에 어울리는 파란색 모자를 한번 구매해보겠습니다. 네네, 새해 모자 하나 주세요. 파란색으로 주세요. 많이 팔으쇼. 짠! 우리 섬 주민들도 여울이한테 형광봉 선물 받았나봐요. 다들 손에 하나씩 들고 카운트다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죠? 귀여운 녀석들. 이제 진짜 몇 분 남겨놓고 주민들이랑 대화를 좀 해봤는데 얘네는 새해 오는 게 엄청 설레나 봐요. 물론 저도 설레긴 하지만 올해가 가는 것도 너무 아쉽거든요. 나만 나이 먹어서 그런가? 자자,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빨리 모여들. 여러분, 이제 카운트다운 할 준비 되셨나요? 자, 이제 시작합니다. 떨려. 5, 4, 3, 2, 1. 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Happy New Year! 새해가 되자마자 주민들이 아주 신바람이 났습니다. 저도 생각했던 것보다 좀 신나네요. 이쁜 여울씨, 올해도 잘 부탁해요. 너굴 아저씨도 잘 부탁드립니다. 물망초섬 귀요미들아, 올해도 잘 부탁해. 언니 말만 잘 들으면 더 예쁜 섬으로 발전시켜줄게. 여기 아직 구독 안 한 사람 있네? 뭐해요? 얼른 구독하지 않고. 이참에 새해 기념으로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는 새해 복 터질 만큼 눌러주시면 됩니다. 올 한 해 옥희 영상 보러 와주신 분들, 댓글 달아주신 분들, 조용히 정주행 해주신 분들까지 다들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 섬에 새해 복 많이 준비해놨으니까 얼른 와서 가져가세요. 빨리요.